고장난 GTX 1080Ti 글카를 번장에서 구매했습니다. 8주고요. 판매자가 외관상 하자는 없지만 사용 중에 화면이 갑자기 안 나왔다길래 바로 점검을 시작. 그래픽카드를 테스트하는 프로그램은 뭐, 3DMark, FurMark 등이 있는데 과부하 측정 프로그램인 FurMark에서 6분 6초에 꺼지는 것을 발견. GPU 냉납 증상으로 인해 한 번 꺼지면 바로 안 켜지고 메모리 속도까지 떡락했다는 것을 알았다. 냉납 증상이 발생한 GPU를 뗐다 붙이기 위해 마법의 BGA로 GPU를 제거. 제거된 곳에 남아있던 찬납을 솔더액으로 미미 미미 제거를 해준 다음 떼어낸 GPU를 다시 붙이기 위해 올챙이로 부하가 가능하다는 solder ball과 스텐실을 이용해 볼랍을 완성. 마법의 BGA로 GPU를 쑤셔박고 전원 버튼을 눌러봤는데 네가 봤을 때는 어때요? 될 것 같아? Nice! 2시간 지났는데 뭐 어떻게 내년까지 갈까?